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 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미세먼지로 인한 시민 건강을 보호하고 버스 이용객의 편의를 위해 쉬어가는 버스 정류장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쉬어가는 버스 정류장은 미세먼지 취약계층이 많이 이용하는 시외버스 터미널과 한일여고 맞은편에 설치됐습니다. 도심 도로에서 미세먼지와 자동차 배기가스에 직접 노출되는 버스 정류장을 쾌적한 환경에서 버스를 기다리며 쉴 수 있는 휴게쉼터 정류장으로 조성한 겁니다. 쉬어가는 정류장 내부에는 대기환경 정보 시스템과 공기청정기, 냉난방기와 발열 의자 등이 설치되어 실시간 대기질 정보 제공은 물론 폭염과 혹한에도 편안하게 버스를 기다릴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어 시민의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